시작점에 서 있는 저만이 할 수 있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나의 가슴을 뛰게 하는 것은 어떤 것이 있을까부터 고민하기 시작했어요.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찾았고 그것을 해 나가는 과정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 바로 책의 좋은 점. <laughs> 책은 어떤 점이 좋을까요? 안녕하세요. 애나의뒷북입니다. 여러분, 저 뭐 달라진 거 없나요? <laughs> 최근에 이사를 했어요. 지역을 아예 이동한 거라서 아주 정신없는 몇 주를 보냈습니다. 오늘은 제가 유튜브를 2년간 운영해오면서 느꼈던 점과 그리고 시작점에 서 있는 저만이 할 수 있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뭐 대단한 이야기는 아니지만 다른 누군가는 할 수 없는 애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작년 말부터 채널 방향성에 대해서 많은 고민이 있었고 그 바꾸는 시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이야기를 제가 브이로그에 좀 풀었는데 브이로그로는 전달력에 좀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마침 지금이 한 해의 중반을 넘어서고 있는 좀 지치는 타이밍이잖아요. 날씨도 너무 덥고 그래서 분위기를 좀 환기시켜볼까 합니다. 기존에는 제가 읽은 책을 소개하는 방식이었다면 지금은 제가 책을 통해서 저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나는 어떤 주제에 대해서 말을 할 것인가 부터 고민을 해야 했죠. 그 전에 내가 좋아하는 것과 잘하는 것은 무엇이고 나의 가슴을 뛰게 하는 것은 어떤 것이 있을까부터 고민하기 시작했어요. 그야말로 나에 대한 탐구를 했던 거죠. 그 계기가 되었던 책이 바로 프리워커스였어요. 그래서 그 책을 두 번 읽으면서 저의 방향성을 조금씩 찾기 시작했습니다. 방향성을 잡았지만 이것을 어떻게 구체화하고 목표를 정해야 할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제 머릿속에 있는 생각의 구름들을 좀 체계적이고 시각화하고 싶었어요. 이 시각화하는 작업이 저에게는 마인드맵이었던 거죠. 여기서 좀 신기한 경험을 했는데 처음부터 마인드맵을 그리려니까 잘 안 그려지는 거예요. 나에 대한 이해와 내가 하고자 하는 카테고리의 인풋이 없이는 잘 그려지지 않았던 거죠. 너무 당연한 이치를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일단 내가 하고자 하는 정보의 분야를 찾아봤어요. 그러니까 리서치를 한 거죠. 그리고 내가 이 정보를 어떻게 잘 이용할 수 있을지 고민을 하다 보니까 마인드맵도 내가 해야 할 일도 명확해졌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공부해야 될 게 너무 많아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작년 말부터 이번 연도 2월까지는 정말 인풋에만 올인을 했어요. 하루가 어떻게 가는지 모를 정도로. 사실 아직도 인풋이 많이 부족한 상태지만 어느 정도 갈피를 잡았으니까 좀 마음의 불안이 가라앉았달까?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찾았고 그것을 해 나가는 과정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저기 모은 정보를 워드에 한 번 더 정리를 해줬습니다. 처음에는 문서 제목을 좀 고민했는데 결국 2022년 유튜브 방향성으로 했어요. 5년 뒤, 10년 뒤 목표 세우는 거 중요한데 제가 지금 당장은 5년 뒤, 10년 뒤까지 이렇게 생각을 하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일단 내가 마음먹은 거를 1년간은 좀 제대로 해보자. 그리고 나서 1년 뒤에 나의 상태를 보고 그 다음 계획을 세우자라고 생각을 했어요. 스스로에게 질문을 하면서 작성을 했는데 네 가지로 크게 질문을 해놨어요. 첫 번째는 나는 무슨 이야기를 할 것인가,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주제를 내가 왜 하려고 하는지, 그리고 세 번째는 내가 이 주제로 사람들에게 줄 수 있는 가치는 어떤 게 있을까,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유튜브 컨셉과 앞으로의 계획, 이렇게 해놨고 조금 더 필요한 부분은 보충해 나가는 식으로 하고 있어요. 지금은 제가 책 리뷰를 메인 컨텐츠로 잡았어요. 이것이 제가 제일 즐겁고 잘할 수 있는 방식이기 때문에. 근데 즐겁고 잘한다고 해서 그게 쉬운 거는 아니잖아요. 리뷰 준비하는 과정은 나 자신과의 싸움이랄까? <laughs> 저 같은 경우에는 책에서 원하는 메시지를 뽑고 말할 내용을 고르고 그것을 토대로 원고를 작성합니다. 이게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일단 책 선정부터 많은 시간이 소요되고 원고도 몇 번을 갈아엎고 자료 조사도 다시 처음부터 하고 막 머리 쥐어 뜯으면서 <laughs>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어떤 때는 아, 이거 그냥 이렇게 그냥 끝내버릴까? 마무리 해버릴까? 하다가도 아니야 아니야, 조금 더 양질의 컨텐츠를 만들자라는 욕심에 수정에 수정을 거듭합니다. 정말 저 자신과의 싸움이죠. <laughs> 그래서 이렇게 원고가 완성되면 이제 촬영을 하고 편집을 해요. 편집을 할 때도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 이게 영상이라는 게 소리랑 이미지, 결국 시각화에 집중이 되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내 메시지를 조금 더 기억하기 쉽고 잘 전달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며 편집을 합니다. 그래서 이 책 선정부터 업로드하기까지 이 모든 과정이 저에게는 결코 쉽지만은 않지만 이 과정이 또 매우 즐겁고 성취감이 커요. 업로드를 할 때마다 이제 구독자 수가 조금씩 늘어나는 걸 보면은 정말 매우 매우 행복합니다. 혹시 자신이 무엇을 하고 싶은지, 어떤 것을 잘하고 못하는지 잘 모르겠다면 일단 평소에 내가 자주 관심을 갖고 보는 것은 무엇인지 살펴보는 것을 추천드려요. 뭐 예를 들면 내 유튜브 구독 채널과 인스타그램 팔로우는 어떤 사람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평소에 내가 책을 보는 장르나 영화는 어떤 것이 있는지, 내가 존경하는 사람과 좋아하는 사람은 누군지, 이렇게 작고 확실한 나의 취향부터 찬찬히 살펴보는 것을 추천드려요. 중요한 건 일단 해보는 거예요. 이게 내가 생각한 거랑 직접 해보는 거랑은 또 큰 차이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저도 육아 브이로그부터 시작을 했어요. <laughs> 모르셨죠? 육아 브이로그, 영화 챌린지, ASMR 뭐 이런 거 등등 다양하게 시도를 해보고 결국 제가 제일 즐겁고 잘할 수 있는 게 이제 책 리뷰랑 브이로그로 자리를 잡은 거예요. 근데 또 모르죠, 바뀔지도. 근데 결국 중요한 거는 일단 시도를 해보는 것, 그러면서 내 길을 찾아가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지금 엄청 유명한 유튜버도 아니고 어느 한 분야에 뛰어난 전문가도 아니지만 이런 얘기를 자신 있고 확실하게 할 수 있는 건 제가 2년 전에 유튜브를 시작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2년 전과 지금의 나를 비교해보면 정말 내 외면적으로 많은 성장을 했구나를 느낄 수 있고 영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죠. 처음 영상 편집한 거 보면서 아, 이걸 어떻게 업로드 할 생각을 했을까 싶은 것도 있거든요. 이제 제가 계속 책 리뷰를 하면서 강조하는 게 작게라도 시도해보고 기록해보라는 것. 본인이 어떤 사람인지 자신의 장단점을 잘 파악하고 그것을 이 세계랑 어떻게 잘 접목시킬 수 있는지 생각을 해보세요 라고 하는 이유입니다. 김하나 작가님의 책 말하기를 말하기에서 제가 감명 깊게 읽은 부분인데 우리가 보통 하면 된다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 어감이 뭔가를 시작하기에는 좀 부담스럽고 강한 결단력이 필요할 것 같은데 김하나 작가님은 우리가 하면 된다보다는 하면 는다고 생각하고 일단 시작해보자고 해요. 뭐든 처음부터 잘할 수 없죠. 근데 우리가 하다 보면 실력이 늘잖아요. 그래서 좀 가벼운 마음으로 우리가 하면 는다는 생각을 가지고 시작을 해보자는 거죠. 저도 지금에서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를 하지만 작년 말부터 올해 초까지 저도 나를 찾아가는 과정이 정말 힘들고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 몸의 피부가 다 뒤집어져서 병원도 다니고 막 그랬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과정이 얼마나 지난한지 알기에 이 방법이 꼭 정답은 아니지만 누군가에게는 분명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저희 이야기를 나눠봅니다. 마지막으로는 제가 책을 리뷰하는 사람이니까 이 말은 꼭 하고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바로 책의 좋은 점. <laughs> 책은 어떤 점이 좋을까요? 정말 많죠. 현재까지 제가 느낀 바로는 자기의심에서 빨리 빠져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책을 본격적으로 읽기 전에 저는 자기의심에 자주 빠졌었고 또 한 번 빠지게 되면 헤어나오는데 좀 오래 걸렸거든요. 근데 책을 읽는다고 해서 자기의심에 아예 안 빠지는 건 아니지만 그 횟수가 많이 줄었고 그런 생각들이 한 번씩 들 때 평소에 읽었던 책의 어떤 문장들을 떠올리거나 아니면 저도 모르게 어떤 무의식적으로 그런 문장들이 떠올리더라고요. 부정적인 에너지와 그런 생각들을 하는데 많은 시간을 줄일 수 있고 그렇게 되면 내가 하고자 하는 분야에서 조금 더 빨리 성장할 수 있는 부스터 역할을 하는 거죠. 바로 감정 조절에 힘이 생긴다는 거예요. 이것이 저는 책의 힘, 책의 복리 효과라고 말하고 싶어요. 사실 책을 읽는다고 해서 당장 즉각적인 효과나 결과물은 없잖아요. 그런데 이게 정말 복리 이자처럼 작지만 확실하게 내 안에 착착 쌓이는 거죠. 결코 마이너스가 없는. <laughs> 그런데 그 효과가 언제 나타나느냐? 내가 대화를 하거나 일적으로 사람을 설득해야 할 때 논리적인 사고로 설득력을 높일 수 있고, 또는 내가 어떤 현상을 바라보거나 아니면 중요한 결정을 해야 할 때 조금 더 비판적인 사고로 나에게 조금 더 이득이 되는 그런 방향으로 선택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내가 책을 통해서 알게 된 지식이나 어떤 마인드적인 부분을 내 삶에 직접 적용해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책을 읽을 때 이것을 내 삶에 어떻게 긍정적으로 잘 활용할 수 있을까 생각해 보시면서 읽으면 책의 복리 효과를 조금 더 빨리 볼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유튜브를 2년 운영해왔지만 지금에서야 제대로 된 시작점에 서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제대로 된 시작점에 서 있게 되었는지 뭐 대단한 이야기는 아니지만 솔직하게 좀 나눠봤고, 앞으로도 저희 도전, <laughs> 저희 이야기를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laughs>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